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laughs> 아이히. 가자. 이번에 가볍게 레어 모드로 다 밟아준 다음에 이제 아 요즘 하고 싶은 게 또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 하루 종일 맨날 카구라만 해가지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졌어요 지금. 아 카구라 승률이 너무 안 올라서 깔끔하고 깨끗한 게임 합시다 여러분. 제발 부탁합니다. 누구 나오냐. 아 근데 제발 삼 밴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제발. 나 현지에서 놀고 싶어. 난 내가 알아. 나는 확실히 윗동네랑 뜨면은 나 진짜 일 인분이 안 돼. 내가 일 인분이 안 돼. 제발. 아싸 이 밴 두 개에다가 일 픽이네? <laughs> 개꿀. 뭐야, 선ban에 사이보그를 밴해? 오케이. 그럼 우리 하, 우리는 하리스를 밴하는 아름다운 모습 한번 보여줘. 보여줘. 그레인저? 야 근데 어차피 그레인저 밴 나갈 것 같은데? 아 제발 저쪽에 밴해라. 그렇지. 봐봐, 이게 내가 나 때문에 밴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레인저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거야 그레인저의 사기성을. 왜냐면 얘한테 당하면 개 짜증나거든요 진짜. 그레인저는 영웅 숙련도가 진짜 개 바닥이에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운데 너무 성능이 좋으니까 성능으로 캐리한다니까요 진짜. 그 와중에 좀 잘하는 사람이 그레인저 잡아봐요. 그건 답도 없는 거예요 그건. 근데 대신 참고로 한계가 있는 캐릭터라는 거. 한계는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차이냐면 어차피 원딜 잘하는 사람이라면은 그레인저보단 다른 클로드 같은 거 있죠. 그러니까 원딜 잘하는 사람이 클로드 잡으면 겁나 무서운데 원딜 잡으면 그레, 원딜 잘하는 사람이 그레인저 잡잖아요? 그냥 그냥 그래요. 아 그레인저 짜증난다 이 정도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무슨 차이냐면은 원딜 잘하는 사람이 클로드를 잡잖아요. 아 이거 졌다 조졌다 망했다 이런 콜 나오는데 원딜 잘하는 사람이 그레인저 하잖아요. 아 그레인저, 아 그레인저, 그냥 그레인저 욕밖에 안 나요. 대신 이제 이 차이인 거예요. 원딜 못하는 사람이 클로드를 잡잖아요. 아싸 개꿀. 근데 원딜 못하는 사람이 그레인저 잡잖아요. 아우 그레인저, 아 그레인저, 아 그레인저, 이 차이인 거예요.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쟤는 그냥 짜증나는 애란 말이에요. 근데 왜 그거 아닌데 진짜로 그레인저는 사람들이 느낀 거예요. 저도 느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거고 얼마 전부턴가 그레인저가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 진짜. 그러니까 사람들도 이제 느낀 거죠. 근데 확실한 거는 제가 느낀 건데 삼 밴일 때 어느 정도 높으신 분들이랑 봤단 말이에요. 우리 팀에 그레인저가 좀 잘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냥 적팀 고센한테 쓸렸어요. 그냥 쓸려요. 그냥 그냥 고센이 잡아먹더라고요. 그래서 위쪽 동네는 고센이 필ban인가봐요. 그리고 일단 거리를 안 주고 궁극기 쓸 타이밍 자체를 잘 안 주더라고요. 제가 영상을 좀 보니까. 근데 이제 저처럼 밑, 밑에 동네는 그레인저 일 스킬 다섯 방 다 맞아주는 센스, 그런 센스 기본적으로 가, 가지고 있는 와중에 궁극기는 세 방을 맞지 않으면은 몸에 가시가 돋아. 궁극기 세 방을 맞아줘야 돼요 그레인저한테. 아니 하다못해 마지막 그 세 방째 엄청나게 센 궁이라도 맞아줘야 돼. 제발 때려줘, 제발 때려줘 하고 가서 맞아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맨날 그레인저한테 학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밴을 하길 원했고 모든 사람들도 그렇게 원했. 오케이 가자.
내가 그레인저를 했다면은 내 레오모드로 다 짓밟을 예정이었는데 운 좋았다잉. 가자. 발리어니까, 아, 발리어가 나 밀잖아. 거리 계산 쭉쭉쭉 하면서 그냥 들어가면 되고 간단하겠네. 일단 레슬리 밟고 랜슬롯 밟고 미노타는 미노타는 피해 다녀야지. 에스메랄다도 내 치명타로 조져버리면 되니까. 오케이, 가자. 자, 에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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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피 에이피 에이피네. 아, 신발을 뭘로 가지? 아, 신발을 강인함 가자. 너 니 버프 먹어. 나 미드 간다. 오케이, 나 미드다. 나이스. 미드 레슬리 와라. 일단 니네 여기 겐세이 할 거지. 안 걸려. 안 걸려. 가는 가는 척. 어씨. 아, 발리어면은 라인 받아먹기 힘든데 이 와중에 오케이, 한 대 쳐맞아주고. 일단은 발리어는 첫 번째 스킬 슬로우 없애야 돼요 진짜. 그것만 없어져서 할만해 진짜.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첫 번째 스킬 갑자기 느려지는 거 저것만 없애면 돼요. 저거 없어지면 약간 똥쓰레기가 되긴 하는데, 근데 발리어 밴을 왜 안 했대? 근데 다음판 고센 해갖고 보여줘야겠다. 고센 해갖고. 아, 아, 내꺼. 아, 계열받아. 아, 발리어 밴해야 돼. 아이, 내꺼. 아, 제발. 모든 거 다 뺏어가고 있어. 이러면 내가 클 수가 없잖아요. 위에 올라가고 있는데 애들. 그렇지. 야, 그거 먹어놔야 돼. 어, 아! 대형사고 넣었다. 대형사고. 어, 나이스 석화. 석화 좋았다. 어, 나이스. 회심의 이동! 짱! 그렇지. 견제해놨어. 오케이. 쉴드 사라질 때 때리는 센스. 오케이. 아, 이거 랜슬롯 컸는데 이러면? 아, 저거 먹은 게 컸어. 얘네가 위, 위에 올라가는 거 봤어야 되는데 그걸 못 본 거야 지금. 완전 개딸피였는데. 아, 가깝다. 발리어가 또 어디서 난리치고 있을지 몰라. 내가 봤을 때 발리어가 이거 먹었어, 우리 거. 왜 얄미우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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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 뭐야, 봤지? 어? 나 마법 저항 망토 샀다. 건들지 마라. 나 계열받았으니까 진짜. 처먹어줄래? <laughs> 야, 버텨봐. 좋아. 그렇다고 우리 팀이 사장사가 나온 게 아니야. 그렇지. 나 마법, 마법 그거 떴다. 적당히 깝쳐줄래? 그렇지. 아, 존나 열받겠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렇지. <laughs> 한 번 더 밀어. 밟어. 나이스. 적당히 깝쳐야지. 씨. 다음 턴. 좋아. 아주 좋아. 아, 맘에 들어. 우리가 선, 야, 우리가 선취점 먹었어잉? 그렇지. 이거 아는 거지. 이거 레오모드 크면 이긴다. 아, 저 위에는 버리자. 다 죽었다. 어쩔 수 없다. 우리 스킬이 없잖아. 궁이라도 있었으면 되는데 궁이 없잖아. 야, 이거, 아, 이게, 이게 아마 지금 랜슬롯 몰아주기 같은데. 아, 저, 근데 왜 같이 다녀 계속? 쟤네 고립무원인데? 아, 정영웅이 한 명일 때 우리 팀에 몇 명 있건 상관없이. 오케이. 이 갈고 있었어요? <laughs> 리어찡 이 갈고 있었어요? 이거 먹어야지. 싸우지 말아줘. 천천히 먹고 갈게. 물 버프를 줘. 버프를 달래. 저 위에 있으면서. 장난해? 너네 싸우고 있어. 난 이거 먹을 테니까. 맛있으니까. 아씨. 아, 이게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아!
짜증난다 진짜. 아, 나 줄 생각 진짜 일도 없었는데. 아, 캐리해라 진짜. 뒤, 그 상태로 바로 뒤지면 뒤져 나한테. 오케이, 가자 가자. 밟고 내 거야. 평타. 아, 다 줄게 다 줄게 다 줄게. 치명타. 오, 피하면서 너 너 밟고 치명타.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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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면서 다 밀어버려. 평타 포탑 미사일 평타 나이스. 오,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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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봤지? 봤지? 나 크고 있는 거 봤지? 아우, 쉴드 안 걸려. 센스 있게. 어! 오, 이거 이거 죽는다. 이거 안 돼. 아씨. 일단 회복 써놓고 쉴드. <laughs> 아, 뭐야, 우리 손해봤나? 아, 미치겠네. 아, 이거 클로드 죽었지? 아, 미안한데 진짜 줄 생각이 없어. 근데 왜 줘야 돼? 아, 나는 원딜 몰아주기 진짜 싫어해. 아, 잘하는 척 적당히 해 진짜로. 막 이론적으로 무슨 원딜 몰아줘야 되고 탱커가 얘 쫓아다녀야 되고 맞아, 맞는 말인데 나 안 그럴 거야. 원딜 키우면 뭐해, 안 클 거잖아. 그거는 윗동네 얘기야. 우린 아니야. 니들 원딜 크면은 영웅놀이 할 거잖아. 맞지? 뭐하냐? 어, 일로 가, 일로 쓸 줄 몰랐지? 가는 척 위로. 어씨. 야, 저, 야, 그래도 클로드야. 저쪽 원딜보단 잘 커야 되지 않겠냐? 슬슬, 슬슬 이제 남탄 나올 때 됐잖아. 이 뻔한 패턴들. 아, 또 죽겠다. 저기 다 죽겠다. 아, 큰일 났다. 나이스! 아, 잠깐만. 아, 저 미노타가, 미노타가 무슨 사방팔방 다, 다 쓸고 다니네, 진짜. 이게 뭐하냐? 뭐하냐? 이게 없잖아. 아, 꺼져, 좀! 포탑, 포탑 뭐하냐? 포탑, 포탑스! 내가 지킨다, 내가 지킨다. 아, 처먹어! 그렇지. 지켰다. 지켰어, 지켰어. 진짜 이거 클로드가 캐리해야 돼, 이 판 어쩔 수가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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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밟고, 오, 밟고. Stun, stun, stun. 아, 야, 잠깐만. 스턴 좀 써봐. 아, 야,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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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밟고, 다시. 평, 다 치명타. 평, 다 치명타. 나이스. 아, 씨. 발리한테 제대로 당했네. 야, 위에 이게, 아! 야, 레슬리한테 이 대 일 졌어요? 대단하구만. 컨셉 바꿨다. 그냥 내가 큰다. 괜찮아. 유도라니까, 유도라가 랜슬롯 원콤 내면 돼. 유도라 지금 돈 잘 벌었어. 그래도. 완전 개똥 쓰레기까지는 아니어가지고 괜찮아. 저 뭐야. 나이스! 아, 아깝다. 좋았어. 봐봐. <laughs> 클로드 욕하잖아. 저럴 것 같더라. 아, 근데, 물론 우리도 못했어. 근데, 네가 욕할 정도가 아니야, 쓰레가. 진짜 개쓰레기야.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밟고 평타 밀어. 어, 밀고 내꺼. 꺼져. 니 줄 생각 없어, 진짜. 진짜 꺼져. 막 남 탓 그딴 거 좀 하지마. 할 자격도 없어, 너네. 니들이 물론 잘할 거야. 잘하는데 미안한데 진짜 관심 없어. 어쩌라고. 존나 부럽다잉? <laughs> 어, 실력 부러워. 잘하는 거 부러워. 어, 뛰어난 상황 판단력. 그렇지. 으아, 쉴드에다 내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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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궁 달려가면은, 내궁 이렇게 오면은 내가 이렇게 가면서, 가면서 찍고, 밟고, 이게 밟고, 평타 치고, 다시 밟고, 평타, 치명타, 나이스. 게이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밟고, 평타 치고, 밀어고, 다시, 아! 제발, 제발. 죽지마. 그렇지. 됐어. 많이 쫓아왔어, 방금. 방금 전투에서 많이 쫓아왔어. 이제 좀만 더 가면 돼. 자, 유도라가 저거를 한우를 원컵 낸다면, 그렇지. 번개를, 아, 아까워. 아, 패시브, 와. 아!
이거 다시 클로드가? 클로드가? 아, 아까워, 아까워. 다 아까워, 다 아까워. 제발. 잠 못 자, 잠 못 자. 진짜 잠 못 자. 그렇지, 클로드. 사실 널 믿었어. 널 욕한 건 강하게 키우려고 한 거야. 에이스. 그렇지. 저걸. 다시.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에스메랄다 궁각 보고 있거든. 오케이. 밟고 평타 치고 밀고 다시 평타. 하하하. 평타. 어, 야야야, 잠깐만. 돌격 쓰고 갈 거야. 어, 스턴 걸지 마. 안 걸려. 어, 밀어버려. 평타. 비흡 평타. 삼백육십 도인데? 어, 잠깐만. 어, 평타. 안 걸려. 어, 쉴드. 야, 내가 이거 갖고 왔다. 제발. 와봐. 아니, 니네 뭐해. 와봐, 일로. 쉴드. 아니, 뭐, 아, 맞다. 쉴드 뚫지. 아, 나이스. 나이스. 저 포탑 깼고. 거의 다 왔어. 어, 명예로운 죽음. 와, 시간 오지게 끌었어. 지렸다. 이러면은 쟤네가 이득 볼 게 없지. 시간을 오지게 끌었으니까. 카자가 고수네. 가자. 그리고 우리 팀 minion 오피 nice. minion이 저거 밀어주고. 그리고 이 모든 상황에서 너무 좋 미운 게 클로드가 잘하긴 해. 일단 이 새끼 내가 원컵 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밟고, 오, 빠져. 야야야야, 오, 회복. 아, 아, 영악하게 숨어 있었네. 아, 제대로 낚였어. 이거 여기 위에서 이득을 보면은 이득을 못 보네. 아, 저거 에스맨에다가 너무 세다. 근데 우리 클로드가 잘 컸어. 힘업진 해가지고. 아, 내가 잘 버텨야 되는데. 나이스. 아, 근데 궁이 아까 궁을 썼잖아. 그냥 빠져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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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아깝다. 아, 아깝다. 야, 아! 랜슬롯이 사실상 깡패야. 아, 가자. 야, 우리 다시 보여주자. 삼, 야, 삼총사 보여주자. 가자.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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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도라 스턴 연계. 돌격수 간다. 오케이? 밟았어. 평타 치고 미, 뒤로 밀고 평타 삼백육십 도야. 어, 밟을 거야. 나이스. 꺼주시고. 나이스. 비흡 삼백육십. 아, 밟을 거야. 나이스. 아, 저거 못 잡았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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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발리어가 문제가 아니라 레슬리를 조져야 돼. 아씨, 뭐야. 카자가 이걸 그렇지. 원투 펀치. 아, 야, 레슬리 미쳤는데? 와, 그 랜슬롯 세다. 나도 다음판 랜슬롯 해봐야지. 겁나 좋네, 랜슬롯. 어, 또 혼자 쓸어버리러 왔어. 오호, 나이스. 근데 이거 후프라가 이길 것 같은데? 아씨. 아, 저걸 또 길, 길을 막. 아, 야, 잠깐만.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그렇지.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궁 써줄게. 아, 아깝다. 야, 이 대일 떠. 남, 나도 말이라서 둘이야. 이 대일 떠, 이 대일 떠. 천천히 다시. 오케이, 야, 불렀다, 불렀다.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너 일 대일 떠, 일 대일 떠. 어, 랩 십오 랩 봤어. 십오 랩 다 봤어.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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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흡. 오케이, 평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그로. 나이스, 개뽀록, 개뽀록 터졌죠? 피흡이 못 따라가네. 일단 랜슬로 미쳤어. 랩 십오야. 아, 버프 다 먹혔어. 자, 우리 버프, 버프 귀신, 버프 귀신 클로드님께서 이제 오실 텐데.
아씨. 야, 내 거야, 제발. 제발. 응, 우리 팀 왔어. <laughs> 힘 숨기고 있었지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응, 맞아줄게, 맞아줄게. 어. 아, 쿵쿵쿵쿵. Slow, slow, slow. 밟아, 밀어, 밀어. 평타, 나이스. 아, 아깝다. 아씨. 아, 또 다 쓸렸어. 우리 한타만 했다면 다 쓸려? 나 언제부턴가 자꾸 또 죽기만 해. 나 왜 맨날 이러냐? 하다가 죽고, 하다가 죽고, 하다가 죽고. 야, 저쪽에 레슬리가 너무 잘 컸다. 레슬리는 세례도 아닌데 왜 이렇게 잘 버텨? 내가 그냥 레슬리만 포커싱 할까 계속. 아, 근데 나 레슬리한테 세 방 맞으면 죽어버리니까 신발을 이걸 사면 안 됐나? 딴 거 살 거 그랬나? 아, 걔 가보자. 단판 랜슬롯 해야겠다. 안 되겠다. 랜슬롯 또 까먹어갖고 빠른 대전에서 한 판 하고. 나이스! 그렇지! 야, 그거 못 잡냐? 와, 뭐야! 와, 레슬리 못 잡았어, 결국. 와. 그렇지. 아. 오케이, 불렀어, 불렀어, 불렀어. 찍고, 어, 일로 밀어. 평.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씨. 아야야야야야, 잠깐만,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 이게 무슨, 무, 궁이 무한이야. 아, 오, 회피, 회복, 나이스. <laughs> 아, 쉴드. 아, 위로 회피, 나이스. 살았어, 살았어. 아야야야야. 이걸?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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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만나지 말아줘. 적팀 만나지 말아줘. 살았어. <laughs> 야, 이득 봤다. 우리 둘 죽고 저기 셋 죽고. 개이득. 아니, 에스메랄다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딜이 아예 안 들어가는데? 이거 빨리 절칼 떠야겠다. 어, 기모으지마. 오케이, 오케이. 뒤로 사람 불렀어. 어, 말 타고 튈 거야. <laughs> 어, 아. 야, 이거 재수없으면 나 오버덱 되겠는데? 한타 때 잘 보고 그냥 레슬리만 끊으면 할만하지 않나? 아, 근데, 근데 에스메랄다도 겁나 세가지고, 아. 또 여기서 싸워? 우리 여기서, 여기서 싸우기 전문이야? 발리어가, 어어어어, 엉, 맞아줘? 쉴드로 막아줘? 나이스. 저거 뭐야? 채 채워야 돼. 일단 우리 다 없어. 우리 침착하자, 이제. 영주 먹는다, 쟤네. 이렇게 침착, 침착, 침착하게 라인 밀고. 영주 먹는다, 영주. 저 영주 먹는 가는 길에 아마 숨어 있을 거야, 지금. 백 퍼센트. 영주, 영주 먹고 있다. 아씨, 뭐야, 벌써 먹어? 뭐가 이렇게 빨라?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 쉴드 치고, 밀고, 평타 치고, 밟고, 평타 치고. 어, 저, 돌격수 봐. 잠깐만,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비읍, 다시 니한테 밀어줄게. 평타. 평타 밟고 다시 평타. 나이스. 여왕의 날개 떴어. 일로와, 일로와. 어, 밟어, 밟어, 평타. 어, 잠깐만, 얘 뭐야, 얘 뭐야. 치명타. 치명타. 나이스. 밟고, 어, 쉴드. 아. 어떻게 됐냐? 삼 대, 삼 대 이 교환. 제발. 아! 뭐해, 뭐해, 뭐해. 아씨. 이번엔 또, 이번엔 랜슬롯이야? 안 돼.
스킬 싸움 존나 잘. 이거를 뒤에서 깜짝 등장. 어, 뭐야? 와, 저걸 읽는다고? 야, 영주 막을 수 있나? 제발. 아니, 끝나나? 아니야, 유도라 십삼 초 후에 나와. 아, 끝나겠다. 제발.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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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 사, 삼. 아, 이거 끝나겠다. 와, 랜슬로 졸라 잘하네. 랜슬로 하러 가야겠다. 오케이, 바로 랜슬로 타러 간다. 개열받네. 랜슬로 졸라 좋네. 아.